Baby 올릴 수 있게 언제가 됐던 I'll be your man.
작사는 본인이 했지만 또 곡을 이대휘 군이 함께 하면서 왜 프로듀서 스타일이 있잖아요. 여섯 곡이 다 느낌이 다를 텐데 이대휘 씨는 프로듀서로서 스타일이 어땠나요?
네네네. 네. 대휘 스타일은 되게 확실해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낸 곡의 그런 스타일이 레퍼런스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 자기가 불렀던 그런 느낌과 제가 부른 느낌이랑 같아야 돼요. 네.
이대휘 씨가 불렀던 느낌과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약간 R&B 스타일의 약간 해외 아티스트 분들의 노래를 좀 담고 싶어 그렇게 느낌을 말했었는데 대휘가 이제 한 번에 너무 좋은 곡을 저한테 줘가지고 저도 하고 싶다고 이렇게 합의가 돼서 네. 네, 대휘 스타일은 네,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확실한 스타일이에요.
확실한 스타일을 가졌다.
네.
곁에 better off than you. 너와 함께면 우리 둘의 추억들이 녹슬지 않을 거야.
우리 워너원 멤버였던 재환 씨가 선물해준 노래인 이상해라는 곡이 담겨 있다라고 하셨는데 사실 첫 번째 미니 앨범에도 우리 이대휘 군이 선물했던 영 20라는 곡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예. 어때요? 이번에는 김재환 씨와 함께 작업을 했는데 우리 이대휘 군과 작업할 때랑 김재환 씨랑 작업할 때랑 느낌이 어떻게 달랐나요?
네.
궁금하네요.
대략 느낌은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되게 테이크를 많이 받은 편이고, 근데 되게 항상 그냥 꼭 제가 아는 사람들한테 받는 곡은 되게 느낌이 색달라요. 뭔가 그러니까 다른 곡들도 다 좋지만 뭔가 느낌이 앉아서 이렇게 디렉을 보고 제가 안에서 녹음실에서 녹음을 하면 되게 느낌이 되게 이상해요. 네, 되게 이상한 느낌이고, 네, <laughs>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곡 제목처럼 이상했군요. 그날의 분위기도. 예, 느낌이.
네, 일단 음악적으로 또 뭔가 소통을 할 수 있고 또 다시 만나서 뭔가 밥도 먹고 이럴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고 또 이렇게 서로 아티스트만의 그런 이미지가 있다고, 네, 스타일이 또 있다고 생각을 해서 네, 또 재환이 형과 그 대휘의 곡을 저희 앨범에 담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의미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때 그 이대휘 군이랑 같이 작업했을 때 이대휘 군이 좀 확실한 스타일이라고 얘기하셨었잖아요. 예.
네, 맞아요.
우리 김재환 씨도 이대휘 씨 못지 않았군요. 누가 더 좀 확실하고 꼼꼼한 스타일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아, 생각에 잠긴 우리 지훈 씨. 예.
저는 대휘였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대휘가 너무 확실한 스타일이에요. 예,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상.
텐데 네.
네, 맞아요. 지성이 형이랑 성훈이 형 그리고 네, 또 진영이가 또 요번에 화환을 보내줬더라고요.
먼저 또 앨범을 했죠.
네, 그걸 제가 봤거든요.
배진영 씨가
그래서 네, 우리 진영이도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 그리고 지성이 형도 간간히 카톡을 했어요, 저랑. 네, 그래서 예.
정확하게 얘기를 해달라 그러셨으니까 무슨 응원을 해주셨는지.
네, 지훈아, 너가 솔로 이제 미니 앨범을 낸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널 정말 응원하고 있으니 앨범 나와도 스트림을 열심히 하겠다라고 응원을 해줬어요. 그래서 형 정말 감사드린다고, 네, 저도 뮤지컬로 네, 간간히 찾아뵙겠다고 인사를 드렸어요.
훈훈하네요. 예.
네, 그래서 그렇게 연락드렸고 성훈 형도 이제 간간히 이제 생일 파티도 했었잖아요. 아까 생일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생일 축하한다고 말하면서 성훈 형이 저한테 자연스럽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앨범 준비하는 게 힘들지 않냐고. 네, 그래서 안 힘들다고, 저는 괜찮다고. 네, 그래서 화이팅 하라고 형 응원한다 이렇게 약간 편지식으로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네.
지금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먼저 또 그 노래를 발매했던 형님들이 그 마음을 아니까 또 이렇게 또 응원을 해줬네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너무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래 이제 멤버들이랑은 자주 연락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뭔가 이제 곡을 영광스럽게도 제가 받는 입장이 돼서 네, 너무 고맙다고 말을 하고 또 녹음하면서 이제 형도 곧 컴백이지 않냐 그래서 축하드린다고 말도 했고 또 시간 나면 밥도 먹자고 이렇게 연락도 했고 그리고 또 녹음 스케줄이 있어서 녹음을 다 봐주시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뭔가 컴백을 하면은 뭔가 활동 중에 만나서 밥도 먹자 뭐 이런 얘기도 했고 또 저도 곡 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기도 하고 되게 네, 근데 뭐 언제든 봐도 뭐 어색하지도 않고 친하게 지낼 수 있는 멤버들이어서 서로 응원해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최근에 또 재환 씨 콘서트에도 다녀오셨죠? 예.
제 AB6IX 콘서트.
아, AB6IX 콘서트, 우진 씨를 또 보고 대휘 씨도 보고 왔고, 예, 그렇게 계속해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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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럼요. 네. 멤버들이랑 친분을 쌓아왔습니다.
우정을 돈독히 계속해서 다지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예.
예.
네.